오늘 발을 내딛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진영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앞세워서 요단강을 건너가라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지시합니다. 그래서 지금대로 순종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요단강의 특징을 한번 살펴봤는데, 요단강은 길이가 한 약 삼백이십 킬로미터가 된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에서 가장 긴 강이고 헬몬산에서 시작해서 갈릴리 호수 사해 쪽으로 이, 쭉 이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해발, 어, 이 마이너스 이백 미터에서 해발 마이너스 사백 미터 사이를 이루면서 낙차가 엄청나게 커져서 물살도 급하고 급류와 이 소용돌이가 이 요단강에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심지어 지금은 우기였습니다. 우기 때는 요단강이 어떻게 됩니까? 강이 범람하기 시작하는 거죠. 사람이 건너가기에 너무 어려운 강이고 무거운 것을 들고 가기에는 더욱더 어려운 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상, 이런 상태에 있는 요단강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건너가라고 명령하십니다. 더불어서 어제 본문 말씀 이 삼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었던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셨듯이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리더십, 이 여호수아와도 함께 하신다는 것, 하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 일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게 되도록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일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하심으로 반드시 완전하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가운데 계시는 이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과 은혜를 보게 됩니다. 우리 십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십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또 말하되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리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담대하게 고-, 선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살아계신 나, 너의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열심히 창조하시고 나서 쉬시거나 침묵하시거나 잠에 빠져버리는 그런 무능력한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무한한 힘과 능력을 가지고 아직도 살아 역사하시는 만물의 주인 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함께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늘에만 계신 것이 아닙니다. 온 땅의 주인이십니다. 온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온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자신의 보좌를 세우시고 그 가운데 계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은혜 가운데 어떤 축복을 받아서 누리게 됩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고요. 그뿐만 아니라 이제는 넘쳐 흐르는 요단강으로 들어가게 되더라도 죽지 않게 되는 것이죠. 생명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지키시는데 어떻게 죽을 일이 생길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물이 멈추어서고 결국에는 요단강을 건너고 가나안 땅에 사는 가나안 사람들이 쫓겨나게 되는 역사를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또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그 어떤 것도 살아계시고 오늘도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갈라놓을 수 없다라고 로마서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 정말 견디기 어려운 시련을 맞이할 때도 있습니다. 어떨 때는 정말 모든 것이 끝나버린 것 같고 정말 인생이 벼랑 끝까지 몰리는 그 순간들도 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일을 수없이 많이 겪은 사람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일 절의 말씀에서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삶을 변함없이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 것이 계속 증거되고 확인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때로는, 때로는 커다란 위기와 생존의 위기에 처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다니엘은 사자굴까지 들어갔습니다. 정말 죽음의 문턱이라고 하는 그곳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과 세 친구는 평소보다 일곱 배나 더 뜨거운 이 풀무불로 던져졌습니다. 모두가 그러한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확신 속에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의 말씀 시작. 보라, 온 땅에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아까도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시기에, 이 시기에는 요단강이 범람하는 시기였습니다. 특별히 추수하는 시기였고 우기였기 때문에 요단강 물이 이미 넘쳐날 대로 넘쳐난 상황이죠. 이때는 요단강 수심이 거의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 된다고 하고 강폭도, 강폭도 일 킬로미터나 넓어졌기 때문에 이 사람이 자기의 힘으로는 건너갈 수가 없는 상태인 것이죠. 수영을 해서 건너갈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휩쓸려 갈 수 있는 이 죽음의 공포가 있는 곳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먼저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앞장서 가셨습니다. 그 위험한 장애를 완전히 제하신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먼저 우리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것, 우리가 믿게 된 것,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된 것도 모두 우리의 능력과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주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아멘. 여러분, 구원의, 우리의 구원의 확실성은, 성도의 구원의 확실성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선택을, 선택으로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었다면 얼마나 불완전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에게 있지 않고, 그 선택이 우리에 있지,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완벽하게 다 준비하시고 마련하신 후에 우리의 인생을 끌어가신다라고 하시는 것이죠. 구원의 문제뿐만 아닙니다. 성도가 살아가는 인생길, 성도가 하고자 하는 일에서도 이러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잠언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잠언 십육 장 삼 절 말씀, 십육 장 삼 절 말씀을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지혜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성도된 우리의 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맡아서 이끌어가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경영해 주고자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온전히 다 맡겨드리는 것이 지혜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다는 생각, 내가 해야 한다는 생각, 내가 했다는 생각은 하나님 앞에서 옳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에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십오 절 십육 절의 말씀, 십오 절 십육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단이 곡식 고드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아멘. 요단강에 이르고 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을 강으로 내딛자마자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완전히 끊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그 요단강을, 넘쳐났던 그 요단강을 건너게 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이것은 믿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큰 위력을 보여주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사건입니다. 사실 범람하는 강물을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를 드리는 이 제사장들, 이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이 언약궤를 메고 나아갑니다. 이 언약궤를 명령을 따라서 이 언약궤를 메고 이 요단강 앞으로 나아가는데, 이 당장이라도 덮치면 휩쓸려 떠내려가 버릴 것 같은 이 강물에 용기 있게 먼저 발을 내딛었습니다. 믿음의 발을 내딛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온전하게 신뢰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결국 제사장들의 믿음은 이적으로 옮겨졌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너무나 잘 아는 이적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중풍병자의 치유, 백부장 하인의 치유 같은 이, 이런 이적들은 모두 예수님께 대한 믿음으로 인해서 나타난 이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성도의 삶 가운데 기적을 경험하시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삶 가운데 여러분 기적을 바라보기 원하십니까? 기적을 경험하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에게 온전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뿐입니다. 그러나 오늘 보면 정말 그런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도 오늘 그때 일어났던 그 하나님의 기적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적이 오늘날에도 내 삶 가운데도 일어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성경에 나타난 많은 이적들은 반드시 오늘날에도 일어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가? 오늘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우리의 믿음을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믿, 믿음대로, 믿음대로 사는 사람을 찾으시고 믿는 대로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능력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을 매일의 삶 가운데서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의 말씀 시작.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믿음대로 발을 내디딘 이 제사장들은 불어난 강물이 아니라 마른 땅에 발을 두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강물이 넘쳐날 듯이 그리고 빠르게 흘렀던 이 강바닥이 어떻게 진흙이 아니라 마른 땅이 되을 수 있었을까요?
왜 진창이 아니라 마른 땅이 될 수 있었을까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아니시고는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온전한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리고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이 말라버린 요단강 이 강바닥 위에서, 땅 위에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널 때까지 굳게 지키고 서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주 편안하게 이 마른 땅을 건너갈 수 있었던 것이죠. 여기서 마른 땅이란 우리가 의지할 만세반석 되시는 예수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굳게 섰다는 것은 그리스도 위에, 만세반석 되시는 그리스도 위에 굳게 서서 그 어떤 두려움에도 요동하지 말아야 할 이 성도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제사장들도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불어난 강물 눈에 보였을 것이고, 그리고 지금 마른 땅에 서 있지만 물이 멈춰져 있는 것, 서 있는 것을 자신들도 보게 돼, 돼 있고 언제 자신들을 덮칠지 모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들은 끝까지 이 마른 땅에 굳게 서 있었습니다. 발을 내딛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 길 위에 굳게 서 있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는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두려움이 있고 아직 해결되지 않은 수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고 요동하지 않는 그 마음에서, 그 믿음에서 우리는 참 평강이 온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서 이십육 장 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에 보면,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아멘. 여러분, 마음의 심지를 견고하게, 견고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우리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으로 요단의 한가운데 굳게 섰던 제사장들과 같이 만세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위에서 서 있으니 우리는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오늘 사건을 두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홍해가 기적이 믿음을 불러온 사건이라면 요단강은 믿음으로 행한 것을 기적으로 만든 사건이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행할 때여야만 알게 됩니다. 믿음으로 한 발자국을 내디딜 때여야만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그때서야 비로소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믿음의 걸음 내디디실 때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온전한 믿음으로 인생 가운데 내 앞에 불어난 강물 같은 이 알 수 없는 두려움, 알 수 없는 걱정과 근심거리들, 그리고 휩쓸려 버릴 것만 같은 이 문제 앞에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굳건히 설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영원한 평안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주님께 우리의 모든 길을 맡겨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날마다 우리를 지키시고 믿음대로 행하는 자에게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마음의 심지를 굳게 하여 주시옵소서. 알 수 없는 인생길 위에서 나보다 앞장서서 우리의 모든 인생의 길들을 열어주시고 평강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더 큰 믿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강단으로, 피아노 반주로, 방송으로, 찬양 봉사로 섬겨주신 모든 마음들과 이 시간 예물 드린 모든 손길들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그 사랑을 사랑으로 덮어주시고 모든 일들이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